J랑 P랑 삐까삐까 해가지고 과제를 어, 못 낸 적도 많다.
시간은 준수하되 얼굴은 내추럴하게.
수강 신청 전에 시간표 짤 때 어떻게 짜시는지.
수강 신청할 때 어, 나는 피씨방을 무조건 가는데 적어도 한 시간 전에 가가지고 결제하고 앉아서 대기하고 있는.
아. 아. 언니는 극 J고 저는 극 P니까 극 P의 입장으로서 얘기를 하면 삼십 분 전에 갑니다. 가서 앉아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네이비진 켜놓고 내가 해야 될 거 켜놓고 이제 그 노래 알죠? 띠디딩 하는 거 <laughs> 이제 하면 후, 후 하다가 후 하고
음, 그게 제일 떨려. 소리 지르는 스타일이구나. 소리 지르는 스타일.
만약 내가 일 순위로 좋아하는 게 있는데 그게 실패를 하면은 이 순위, 삼 순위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여러 개를 짜서 계획하는 편인데 너는 어때?
음, 맞아, 맞아. 음.
나는 계획을 하나만 plan A만 세워가지고 뭐 망하면 그때 이후에 생각하자. 초인적인 힘이 나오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기다리면서 하는 것 같아.
근데 그때 가서 생각하면 이미 수강 신청 끝나지 않을까?
어, 나는 뭔가 촉박해야지 머리가 더 빨리 잘 돌아가. 그런 긴급한 상황에서.
음,
열심히 준비한 과제에 대해 교수님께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은 친구에게 해줄 말은?
뭐 슬플 일이 뭐 있어? 너 그만큼 잘했고 더 좀만 더 잘하면 더 잘하겠다는 얘기잖아. 라고 할 것 같아. 난.
난 그냥 위로, 계속 위로, 무한 위로.
아,
어떡해, 어떡해. 마지막에 딱 한마디. 다음에 더 잘하자. 이거 끝.
근데 약간 위로는 딱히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
오,
헐. 아니지.
맞아. 위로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아.
<laughs> 아니지.
위로는 그냥 약간 음 그렇구나 이런 느낌인데 약간 걱정해주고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해주면 음 맞아 난 해낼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더 크지 않아?
친구가 실제로 F인데 교수님한테 부정적인 피드백을 <laughs> 받았다 해서 왜 어떤 부분이? 라고 먼저 물어봤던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상처를 받았더라고. 어, 그때 정말 소통이 안 된다는 걸 느꼈어.
음.
소통이 안 된다고? <laughs> 속상할 것 같은데. 아, 이게 만약에 너의 입장이었으면 안 속상해?
나는, 어, 나는 안 속상해.
만약에 교수님 그랬어.
나는 그냥 그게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서.
일단 친구가 그렇게 말하면 나는 진짜 같이 욕해주고 슬퍼해줄 자신이 있어. 열심히 했는데 교수님이 그냥 이 욕밖에 안 한다고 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.
음,
N이 생각하는 멍 때린다는 어떠한 느낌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정말 갑자기 길을 지나가다 좀비가 튀어나오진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냥 정말 별의별 생각 다 하는 것 같아요.
진짜 심하다. 나도 의식의 흐름대로 어, 저기에 잡초가 있네? 잡초가 어떻게 생겼지? 어, 맛있을까? 약간 요렇게, <laughs> 요렇게, 요렇게 흘러가는 편?
맛있을까? 아무 생각 없어.
맞아, 나도 아무 생각 없이.
그냥 그 멍 때린다가 그 의미가 그냥 아무 생각 없지 멍을 때린다는 게 아닌가?
난 일단 여러 생각이 정말 많이 나는데 다들 샤워할 때 무슨 생각해?
아무 생각도 안 해.
아, 그래?
진짜 아무 생각도 안 해.
맞아, 빨리 씻고 뭘 해야겠다.
그냥 기분이 좋을 뿐이지 내가 아 뭐 뭐 그냥 뭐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진짜로.
아, 난 샤워하다 갑자기 흑역사가 생각나서 소리를 지른 적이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왜 소리 지르냐고 너 공부하다가도 갑자기 생각나서 미쳐버리고 싶을 때도 있고 있는 것 같아.
친구가 여러분한테 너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정말 잘했다. 재능 있나 봐. 라고 할 때 어떤 반응을 하시나요?
너무 싫어요.
어? 어, 진짜?
너무 싫어요. 재능? 내가 열심히 했는데? 이게 재능이라고? 약간 이해가 안 돼.
어, 나는 약간 들으면 내가 좀 하지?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.
어, 나 완전 공감하는 것 같아.
그냥.
어, 열심히 안 했는데 너 시험 되게 잘 봤네? 너 머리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면 역시, 역시, 역시 내가, <laughs> 역시 내가 한 방이지.
역시 나야. 이게 나지. 난 뭘로 본 거야, 여태까지? 이게 나야. 이런 느낌? 어.
역시.
열심히 안 했는데 재능했나 봐에서 나는 앞에 부분에 더 초점이 가. 열심히 안 했는데? 에서 기분이 상해. 재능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아, 나는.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
네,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이제 재능적으로 돌리면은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잘했다는 거니까 거기에 의의를 둘 것 같아.
음, 야, 음, 음.
지금까지 토론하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씩.
사람의 엠비티아이를 저희가 열여섯 가지로 난, 나누고 있잖아요. 사실 사람의 성격은, 고유의 성격은 모두 다 다릅니다. 엠비티아이는 정말 재미로만 보는 걸로 해요. 구독과
좋아요?
알림 설정까지.
두 번, 두 번.
두바! <laughs>
두바. 이.